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카시오 여성 스퀘어 메탈 시계는 깔끔한 디자인과 가벼운 착용감으로 가성비 최고입니다. 패션 아이템으로 추천하며 사이즈 조절도 용이해 활용도가 높습니다. 4위입니다. 카시오 A168WA-1W 빈티지 전자손목시계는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한 착용감이 특징이에요. 합리적인 가격에 백라이트 기능까지 있어 실용적이며 가벼워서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습니다. 학생이나 일상에서 추천합니다. 3위입니다. 카시오 메탈밴드 손목시계는 디자인과 가성비가 뛰어나며 고급스러움이 느껴져 추천할 만합니다. 조정이 필요하긴 하지만 탁월한 선택이에요. 2위입니다. 카시오 A158WA-1DF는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메탈 디지털 시계로 가성비가 뛰어나며 다양한 옷차림에 잘 어울려요. 알람과 방수 기능도 제공해 실용적이죠. 디자인, 내구성, 품질 모두 만족스러워 추천합니다. 1위입니다. 카시오 디지털 쿼츠 메탈 시계 A158WA-1DF는 세련된 레트로 디자인과 뛰어난 가성비로 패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. 기능성과 편안한 착용감까지 갖추어 실용적입니다.